자, 저번 시간에 스케치 블록을 이제 작성을 이제 각각을 했으니까 이제 각각 조립한 스케치 블록을 작성한 스케치 블록을 조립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맨 처음에 이제 그 기준이 되는 블록부터 받아와야겠죠. 자, 이렇게 브라켓을 먼저 이렇게 자, 불러옵니다. 불러오고 나서 일치구속 조건으로 원점하고 자, 여기 점을 맞추고 그 다음에 수직 구속 조건으로 자, 이렇게 조립을 이렇게 구속을 완료를 시켜 놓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조립되는 거를 자, 해야겠죠. SW plate를 자, 이렇게 가져오고 나서 이 녀석을 여기다가 조립을 실시해 볼게요. 자, 동일선상 구속 조건으로 일단 이렇게 동일선상으로 이렇게 조립을 하고, 자, 그 다음에 이 녀석끼리 서로 조립된 거리가 있을 텐데, 자, 그 거리를 이 두 개의 스케치 선을 클릭해 가지고 자, 이렇게 두 개 조립된 거리를 자, 이렇게 입력을 해줍니다.